아, 레드에 잠깐 쉬는 시간에 선수 보강이 됐는데 사기캐네요.
데뷔전이죠, 데뷔전.
아, 리그 데뷔전인가요?
선라이즈배 농구대잔치 데뷔전. 강병민 선수.
아, 가볍게 슛 실패로 시작하는데 이게 박스가 정말 아쉽네요, 옐로우 오늘. 저희 경기 때 할 때는 저렇게까지 안 했던 것 같은데 굉장히 아쉽네요, 오늘.
오, 리바운드. 공격 리바운드 하나 따내네요.
저는 금방 덩크 찍는 줄 알았어요, 그대로. 나이스! 아, 금방 블락 좋았네요.
아, 이세영 선수 미드레인지가 너무 좋아졌어요.
아, 저런 플레이 살아나네요. 미드레인지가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 패스를 주고 앞에 스크린을 쓰면서 아예 세영이한테 오픈을 줬다는 게 중요한 거죠. 저런 플레이 계속 해야죠. 우리 팀은 저거 진짜 잘 돼요. 이게 서로 주고 지가 스크린을 쓰는 걸 알아. 특히 병준이 같은 경우에는 열어주면 거의 들어가니까. 제 누구지?
나모?
나모가 아까 잘한 거예요, 지금.
나모.
예, 패스 잘 빼주고 잘 막아주고. 그래야 세영이가 완전히 열렸잖아요.
블럭하고 들어가서 패스 주면서 바로 스크린까지.
예. 그렇죠. 아까 봤을 때는 거의 라모가 넣었다고 봐야죠. 어시스트 하나 주고. 아, 전매 특허 나오네요. 전매 특허. 사기 캐리 전매 특허 나왔어. 지금 봤을 때 and one 계속 줄 것 같은데. 제일 좋아하는 플레이죠, 저런 거. 하나 더 먹기. 아, 금방 또 리바운드 뺏길 뻔했어요. 오늘 박스가 안 좋아요, 박스가. 사람을 잡아야지 자꾸 공을 보내.
아, 빨라요. 앞에는 두 명 다 빨라요. 두 명 다 빨라.
야, 멋있다.
카메라가 안 들렸어요. 너무 빨라서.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이 좋은 걸 안 찍었어. 아, 참.
감탄하다 보니까. <laughs>
저 같았다면 저기서 슛 동작으로 그냥 떴을 겁니다. <laughs> 앞에 누가 뛰었다.
그쵸? Two shot.
<laughs> 그렇죠. two shot 노려야죠. 그렇지. 밀어, 밀어. 지금 아까 송이 지금 수비할 때 이래 팔 쓰잖아요. 이게 공이 없고 선수가 등만 대고 있을 때는 이렇게 팔을 써도 되는데 공이 들어온 상태로 이렇게 치면 바로 파울이에요. 그러니까 저거는 주의해야 돼. 아까 세영이가 공 잡자마자 그냥 팔꿈치를 댔는데 저는 주의해야 돼요. 뒤로 등을 못 치니까 저거는.
그렇지. 세영 결국에는 포스트 존을 써야 되는데 금방 좋았는데 놓쳤어. 이게 옐로가 게임 운영자가 없어져 버렸네. 포인트 가드가.
아, 스틸 속공, 스틸 속공 이거는 뭐.
뭐 결국에는 안 좋은 팀의 전형적인 모습. <laughs> 스틸 당하고 속공 먹고, 스틸 당하고 속공 먹고. 결국에는 지금 외곽에서 공이 안 돈다는 얘기거든요. 이게 공이 안 도니까 롱패스 위주로 이제 사이드 쪽으로 빠지니까 스틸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결국에는 포스트 존 써야 돼요. 옐로우는 반드시 써야 돼 이거는. 아, 낮아요. 아, 낮아요. 많이 낮아요.
아, 그 이세영이 3점 라인 밖에까지 나와서 공을 잡는다는 거는
그렇지. 저렇게는 세영이한테 공을 빨리 줘야 돼. 저렇게 자리를 제대로 잡았을 때는. 왜 그러냐면 저기서 오래 있으면 3셋이니까. 결국에는 과감하게 안쪽에 공을 줘야 되는데 못 주니까 다들 뺏길까봐. 거의 묘기 수준인데 지금.
하이라이트 필름 하나 만들었는데 오자마자
<laughs> 아, 이거는 수비가 진짜 아깝네요. 우측에 이세영 선수 비어 있었는데. 결국에는 누가 지휘를 하고 말을 해줘야 되는데 서로 말을 안 한다.
4대2 4대2.
아, 나모. 높아 높아.
Block shot의 향연.
아, 마무리가 아쉽네요. 몸을 좀 대고 올라갔으면 훨씬 좋은 모습이 됐을 건데 몸을 안 대고 너무 먼저 뛰었다. 안 들어갔지만 정말 좋은.
아, 옐로우. 경기 내용은 좋은데 안 들어가니까 좀 아쉽다. 레드한테 많이 먹는다 이렇게.
겹쳐서 둘이 겹쳐 있으면 안 되지.
지금 저 정현 선수를 자꾸 screener를 쓰는데 이미 정현이가 스크린 온다는 걸 이제 레드가 다 알아. 지금 저는
우리가 할 때도 국민이랑 종찬이랑 앞선에서 손질이 좋고 빠르니까 잘라오는
아니 그거는 수비가 잘 되는 거예요. 수비가 잘 되니까 앞에서 자를 수 있는 긴 패스가 나오는 거예요.
저거를 신경을 써야 돼.
제가 봤을 때 좋네요. 패스 좋았어요.
야,
금방 제이슨 키드 같았어요. 현재 지금 옐로우한테 필요한 거는 그냥 포스트 존에서 기본적인 플레이 한번 했으면 좋겠어요. 차라리 이정현 선수한테 공을 주고 screener를 쓰지 말고 아예 그냥 지금 외곽에서 너무 집중하는데. 그렇지, 박스 좋다. 그렇지, 네가 올라. 지금 굉장히 좋았어요. 저래야 지금
아쉬워하는 손을 쳤다는 아쉬움을.
저게 지금 저런 플레이를 안 하면 자꾸 외곽만 한다는 거 아닌가. 외곽에 수비가 집중되는 것 같아요. 저건 파울보다 3초가 먼저 불려야 되는 상황인데. 아, 과감히 올랐지만. 자, 마땅한 옵션이 없을 땐 결국에는 외부 가야 된다. 이렇게 다시 외부로 가면 컷당하는 거예요. 아, 아까 리바운드 아까. Good shot. 지금 남호 선수 지금 세 번째 블락 노린 것 같은데.
아, 박민규 공간 찾아서 움직이는 게.